자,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짧은 대를 폈습니다. 좌측이 2.3, 2.4, 짧은 데 두 대를 폈고요. 비가 온 다음이라 아직 비가 끝인 건 아닌데 새벽에 비가 또 올 건데 날이 상당히 춥습니다. 지금 바람도 차고 물도 차고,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밥 던지기 편하게 짧은 데를 폈습니다. 2, 3대와 2, 4대. 예. 이거 막 긁고 들어간다. 자, 오늘 사용할 찌도 60cm 전자찌 3점 등이고요. 2.4g, 원줄 5호, 목줄 똑같습니다. 8cm, 12cm. 예. 오늘은 어떤 손맛이 기다릴지. 오늘은 이렇게 지렁이를 사용을 해서 메기도 한번 잡아볼 생각입니다. 붕어도 잡고 메기도 잡고, 그런 낚시를 진행을 할까 합니다. 여기는 향어, 잉어, 메기, 붕어, 예, 그리고 사자 붕어를 잡으면 전자찌 하나씩 준다고 합니다. 예, 고가의 전자찌를 하나씩 준다고 하니까, 낚시하시고, 예, 오, 왔어, 왔어, 왔어. 예, 왔어. 자, 첫 붕어. 야, 어우, 에이, 야, 야, 가만히 있어라. 흙 묻는다. 야, 멘트하는 도중에, 아이, 흙이 묻었어. 자, 시작 멘트 하는 도중에 첫 붕어 왔습니다. 어쨌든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붕어가 나오고, 좋습니다. 자, 오늘은 얼만큼의 진한 손맛이 기다리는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왔어, 왔어. 이야.
이야, 월척 씨알입니다. 좋습니다. 이야, 이야, 빵 진짜 큽니다. 이야.
이야, 쌍권총, 이야. 어이구.
이야, 막 쌍권총 찬다. 이야. 예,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잘 자고 나왔습니다. 자고 나왔더니 이제 날이 훤하게 밝았네요. 아침이네요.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 이제 집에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짧은 대 두 대를 가지고 해봤습니다. 어심 초경질 때 2.3, 2.4, 예, 짧은 대 가지고 낚시를 했고요. 아주 손맛을 잘 봤습니다. 예. 원줄 5호, 찌는 60cm 2.4g 3점등 전자찌입니다. 그리고 목줄은 8cm, 12cm, 바늘은 10호 바늘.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어저께 손맛을 잘 봤는데, 예.
어제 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낚시가 예전에는 이렇게 아침까지 막 이렇게 그 올라이트로 막 낚시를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식으로 낚시는 못하고 보통 12시, 1시 되면 들어가 잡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이제 날 밝으면 자고 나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데, 어제는 꾸준하게 조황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손맛을 잘 봤고, 자, 조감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정말 풍성합니다. 와, 저 중에서 큰 거 몇 마리는 사자가 되는지 한번 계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작은 거는 먼저 방생을 하고 큰 거는 한번 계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아니구나. 진짜 떨어져야 되는구나. 떨어져야 되는구나. 35. 35밖에 안 되네. 뭐야, 37.
예. 방생을 하면서 계측을 해봤는데, 4자는 없습니다. 4자는 없고, 35, 36, 37, 38, 예, 좀 큰 게 38, 4자는 없습니다. 예, 그 정도 사이즈로 해서 아주 허리급들 손맛 잘 봤습니다. 이렇게 진한 손맛 보고 집으로 돌아갈 때는 아주 기분이 통쾌하지요. 왜? 언제나 낚시하지만 조과가 좋아야 기분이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한번 진한 손맛 보러 오세요. 여기는 새마을 낚시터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고로 제가 앉은 자리가 몇 번 자리인지 맞추시는 분은 제가 떡밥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쿠아텍 3봉, 택배비 3,000원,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은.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박프로였습니다.